백골가 뽑아봅시다. 네, 이번에는 백골 씨가 잘좀 뽑아보세요. 자, 네. 오늘 며칠이죠? 15일입니다. 11월 15일. 아, 했고, 아, 아까 아, 15번 했어요. 15번 했어요. 어, 오늘 15일이니까 8번 하겠습니다. 8번. <laughs> 오늘이 15일이니까 8번 하겠다는 거죠. <laughs> 진짜 모르겠 8번. 8번, 8번 보여주시죠. 나의 넘버 펜트스 최신 뮤직비디오 펜스를 보여주세요. 라고. 네. 영상, 아, 모르죠, 자. 그래서 네, 영상 보여드릴습니다 네. 네. 아, 보여주세요. 에에에에 신이나, 신이나, 에에 신이나. 자, 잘 보셨죠? 신이나, 아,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누구부터 하겠습니까? 아, 다 같이 해볼까한 네, 번에? 한한한 어떻게? 동호 제일 마지막에 한아 아, 왜? 아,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둘이서 같이 하 동호씨가 왜냐면 동호씨가 았으니까껴줘 진짜 간절하다 진짜 간절해 정말 간절하 자 그러면 보여주시죠. 자 음악 주시죠. 노래도 노래도 있어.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소원이. 되게 많으시네요 <laughs> 아니 그러요 아니 이아 되게 간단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 못들어주면까 아, 그, 아니 할수 있죠 할수 있죠? 네. 그럼 혼자 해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아 솔직히 말 뒤에 가면 너무 잘하는 것같요 그런 걸 보여줘야 요 진짜 네. 한 번만 더셔 알겠습니다 네. 파이팅! 신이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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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굳어 있어요? 안 믿지 않나요? 배고시면 이렇게 굳어 있는 사람 아니지 않나요? 네. 아, 네. 네. 오늘 유독 굳었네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 거를. 왜왜왜 네. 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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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니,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아, 좋아. <laughs> 아니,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주세요 괜찮습니다. 네? 좋아요 진짜로요? 아, 좋아요. 네. 아니 그러니까 어렵네요. <laughs> 어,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요. 근데 네. 아 근데 어렵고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분명히 그래도 다 아니까. 성격은 다아니까이 정도만 해도 최선을 다하는 건 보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예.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아, 이제 렌즈와 제이하시도 준비하러 이제 들어가시면 될것 같고요. 네.